태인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사자요. 2월 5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복주머니는 사라지고 대신 이심전심 매칭이라는 새로운 컨텐츠가 생겼습니다. 2월 28일까지 이심전심 매칭을 하시는 것 같은데, 자신이 이제 두 개 중 하나를 딱 5초 안에 선택하는 건데, 그게 다른 유저와 통하면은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가지 커뮤니티를 돌아보니까 일명 이심전심 국룰이라고 자음순, 모음순, 숫자, 영어 등등 이런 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르다고 하는데, 자음이 가가 먼저다, 나가 먼저다 이런 식으로 국룰을 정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딱히 그런 건 좋아하지 않아요. 물론 보상을 위해서라고는 하나, 뭔가 게임을 즐기는 게 아니라 그냥 보상을 얻으려고 숙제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타임에 국룰 그 방식을 통해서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순수한 제 진심을 담아서 선택하는 그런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하는데, 좋아하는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아이스크림 될 수도 있고, 그런 거겠죠. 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그래도 알고 계신가 보네요. 그 다음은 토끼. 국룰. 자, 국룰 통합니다. 에이드. 야, 사람들이 이미 스스로 자기들끼리 룰을 다 짜놨네. 뭐야 이거. 레몬. 아니, 가나다라 마바사예요. 이 사람 뭡니까? 아, 갑자기 망했어요. 아, 뭡니까 이거? 멘붕했나요? 두 번이나 실수할 리가 없는데. 네, 이거 국룰 잘 하시다가 갑자기 실수하셔가지고, 네, 상관없겠죠? 약간 저분이 멘붕하셔가지고 안타깝게 8개로 끝났습니다. 확실히 국룰로 하면은 고득점 먹습니다. 현재까지. 배난. 오케이. 개나리. 배달. 그렇지, 그렇지. 자음 잘 보고 모음도 잘 보고. 더덕. 이거 초등학생 문제 푸는 것 같다. 어떤 초성이 가장 앞에 있는지. 자, 이번에 흐름 좋아요. 현재까지. 눈을 감자. 제가 좋아하는 감자 중 하나입니다. 감자 과자 중에 눈을 감자 맛있어요. 씨름이지. 그치, 그치. 시옷다음 상시옷이니까, 기역다음 쌍기역이니까 잘 맞지. 블랙 소르베 이렇게 해가지고 10개 맞췄습니다. 확실히 국룰로 하니까 엄청나게 먹어요. 큐피트의 황금 화살까지 얻었습니다.
올라미씨. 밥반찬은 명란젓갈을 나 싫어하는데, 아이, 보상 때문에. 물병자리. 안돼, 설마. 아, 이게. 아무래도 저분은 일부러 안 한 이유가, 황금 화살이 아니라 여기 사랑의 초콜릿 상자를 드시려고 일부러 틀렸네. 이게 사람들이 황금 화살만 얻으면은 이게 이득이 아니라는 거 아는지 일부러 고의로 틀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초콜릿 상자만 얻는 분들이 있습니다. 9개 먹으면 아마 하나 중에 아니라 2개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국룰로 한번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저의 진심으로 순수하게 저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한테도 한번 내 진심을 담아서. 아니, 나는 이게 뭔지 몰라요. 종이 뭔지를 모르는데. 나 우유. 밥반찬은 나 김 좋아해. 깻잎은 별로. 자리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좋아하는 악기는 나 탬버린. 아, 소고. 좋아하는 카페 메뉴는? 아니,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 그레이트 피레니즈. 그치, 그치. 나 이거 그레이트 피레니즈 제일 좋아하는 종. 좋아하는 옷 종류는 교복. 교복 입고 싶다. 좋아하는 띠는? 아, 나 몰라요. 나 띠 이걸 어떻게 알아? <laughs> 진짜 이 사람들 이상하네. 나 푸딩. 아, 진짜. 그래도 우정 얻었고요. 다행히. 하나 틀렸으면 또 큰일 날 뻔. 자, 2분 남았는데 빨리빨리 하자. 국룰이 현재까지 높은 기록. 나는, 아니, 띠는 모른다고요, 내가. 띠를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나는 봄. 이것까진, 현재까지 좋아. 헐. 나 히아신스는 모르겠어. 이름만 들어봤어. 아, 이건 당연히 진라면이지. 아, 이 사람은 우동 좋아하시는 거, 아, 그냥 국룰이신가? 저분은? 좋아하는 동화는? 나는 양치기 소년. 아니, 빨간 모자를 좋아하시는구나. 누가 스님을 좋아함? 과학자를 좋아하지. 좋아하는 장소는 만화방을 가본 적이 없는데? 나 시장. 아, 아깝다. 좋아하는 과일은? 난 포도를 좋아함. 오, 좋아, 좋아. 좋아하는 달은? 나 3월. 아, 까비요. 좋아하는 별자리. 내가 어떻게 하냐고. 쌍둥이 자리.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 진심을 담아서 하는데 그래도 6개는 먹네요. 마지막입니다. 자, 좋아하는 숫자는 나 30 별로야. 15, 15. 오케이. 좋아하는 인물은 공자, 세종대왕. 아, 몰라. 그냥 하던 대로 하지 뭐. 하고 싶은 취미는 컴퓨터 게임.
오케이. 이분은 몰라, 몰라. 좋아. 통할 수 있어. 자, 나팔꽃 수련. 나 나팔꽃. 오, 좋아, 좋아. 통하고 있어. 자, 좋아. 나 겨울 좋아함. 오, 겨울도 통해. 좋아하는 디저트는? 나 도넛. 통해. 이게 웬일이야? 나 버섯. 아, 생강. 아, 생강은 너무 매운데. 오픈 월드. 아, 갑자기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스핑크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상어. 야, 이분 무서운 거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도 우정의 초콜릿 상자를 얻음으로써 끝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상자깡을 해봐가지고 좋은 게 많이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초콜릿 상자의 경우에 죄악이 엄청 많고 유니크도 뜨고 선무당도 뜨고 와, 펫 히든도 뜨고 레전드도 뜨고 사람들이 이걸 찾는 이유가 있었군요. 자, 그리고 우정의 초콜릿에는 별로 그닥 특별한 건 보이지 않습니다. 그나마 황금화살 노리려면 노릴 수 있겠네요. 선물도 좋고. 네, 그러면 일단 먼저 우정의 초콜릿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황금화살 한 개 나쁘지 않아요. 현재까지 황금화살 이 정도면 괜찮게 먹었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초콜릿 상자. 좋은 게 뜨긴 뜰까? 얍. 아, 망했다. 리 망했다. 설화살만 53개. 네, 안타깝게 이번 타이밍에는 제가 철화살 얻지 못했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안타깝게 상자깡은 그닥 좋은 수확을 내지 못했지만 나름 그래도 미니게임 하는 10분 동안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10분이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재미를 느껴보고 싶다, 10분 동안 이런 소소한 재미를 느끼고 싶으시다, 이런 이심전심 매칭을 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이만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태바!